할렐루야. 오늘과 이 한 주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한 번 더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끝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한 번 더 기회라는 것을 주십니다. 실패만 거듭했던 실망스러운 사울에게 하나님은 한 번 더의 기회를 줍니다. 아말렉과의 전투가 그것입니다. 과연 사울은 한 번 더의 기회를 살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사무엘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을 줍니다. 일 절 말씀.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셨으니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하나님이 아말렉을 대적하신다 합니다. 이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사울로 하여금 아말렉을 치되 모든 소유와 남녀노소 짐승에 이르기까지의 전멸을 명합니다. 삼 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에 사울은 군사를 일으켜 복병시키고 아말렉에게서 겐족성을 떠나라 합니다. 사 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오 절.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육 절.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아말렉을 힘껏 치고 진멸합니다. 칠 절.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팔 절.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은 아말렉을 힘을 다해 쳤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아말렉을 치는 과정에서 노략물이 보이자 육적 탐심이 도졌고 또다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맙니다. 사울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과 모든 좋은 것은 남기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합니다. 구 절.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 사울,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한 번 더의 기회를 줬건만 그는 이 기회마저도 저버리고 맙니다. 참으로 애석하기 그지없습니다. 귀한 여러분, 어쩌면 오늘이 나에게 한 번 더의 기회일런지 모릅니다. 이번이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일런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비의 하나님이 주신 기회에 믿음으로 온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